안녕하세요, 꼬미마을입니다. 제가 지금 그 뭐지? 메로나를 만들 건데요. 일단 재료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아, 재료는 천사점토, 또 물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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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연두색과 황토색 준비해주세요. 아, 그리고 오, 아니, 어쨌든 메로나를 만들 건데요. 이만큼? 너무 큰가? 어쨌든 그래서 그 이 정도는 메로나고 요 정도, 네, 이 정도는 메로나 스틱이에요. 아이고, 일단 메로나부터 염색해보겠습니다. 염색으로. 네, 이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음. 네. 손에 다 묻었네. 이게 오일, 그, 그 오일 물감? 기름 물감? 어쨌든 그게 아니라서 다행이에요. 이게 그 수채화 물감이라서 손에 잘, 그 그냥 지우면, 물로 씻으면 잘 지워져요. 아, 너무 또 진하네. 어쩔 수 없지 뭐. 음, 이렇게 메로나는 염색됐고요. 네, 그 스틱 있잖아요. 메로나 스틱을 염색해볼 거예요. 이번에도 너무 많다. 음. 이, 음. 네, 스틱도 다 염색됐고요. 요거 메로나 모양을 잡아줄 건데요. 일단 이렇게 둥글게 말아서 음, 좋다. 에이씨, 놓쳤다. 어쨌든 이렇게 말아서 살짝 길쭉하게, 음, 이 정도? 네, 이 정도. 에이.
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좀 더 길어야 되나? 어쨌든 이 정도에서 이렇게 눌러주세요. 사각형. 사각형 모양으로 각을, 잡, 각을 잡아줄 건데 잘 안 되네요. 에이, 안 된다. <clears throat> 그렇다면 <clears throat> 자 같은 걸 꺼내주셔서 이렇게 밀어주면서 네, 이렇게 해서 메로나 됐고요. 메로나 스틱 만들어 볼게요. 그래서 눌러주면 메로나 스틱 완성됐고, 아니 너무 굵다. 네. 이렇게 해서 이거를 여기다 넣, 넣어야 되는데 안 되네요. 그럼 이 정도만. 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어, 이것도 어떻게 넣지? 여길 이렇게 해서 넣을까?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넣는 거예요. 음, 좀 많이 이상하지만 어쨌든 된 것 같아요, 메로나. 네, 메로나는 이렇게 완성됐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이.